구독하면 너도 챌린저.
템트리 순서는 상대를 보고 유동적으로 진행합니다.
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문제 없어.
퍼스트 블러드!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순서.
야이 바이 오버하지 마. 빼 빼 바이 빼. 아니야 빼 빼 빼. 이거면 먹고 싶 갈 거야. 아 루시안도 잘 먹네.
쏠 녀석이 없으면
까비. 아 아까워. 저 맞았으면 킬각 나올 뻔했다.
문제 없어. 난 먼저 쓰지. 자연차지.
드래곤을 뺏겼어 근데. 아니 그런 거 먹지 말고 여기 빨리 달려야지 바이야. 잘 먹을 거면 블루를 먹던가. 영양가 없는 거 먹고 있네.
쏠 녀석이 없으면 돈 벌 일도 없어.
아우 내가 뺏어야 되냐 진짜? 응? 이걸 이걸 내가 뺏어야 돼?
다음 순서. 자연차지.
집 가는 게 좀 너무 앞이다. 아 나 진짜 바이 진짜 정글 또 진짜 전 내 맘 같은 정글이 없어. 몇 없어. 브랜드가 좀 커야 되는데 라인을 내가 먹어가지고 이거 큰일났네.
다음 순서는 돈 벌 일. 다음 순서는 자연차지.
에라이.
요로 빼, 요로 빼, 요로 빼. 스킬 좀 맞춰! 아으. 살아, 살아, 살아. 쭉, 쭉 들어와. 그렇지. 야, 브랜드 넌 빼야지. 야. 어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손해. 오케이. <laughs> 어, 아슬아슬. 나 누구한테 죽었냐? 루시안? 아, 나 하필 루시안이네. 오케이. 가봐, 가봐.
다음 순서는?
아우, 아까워.
위험해 보이는
잘리면 안 돼, 잘리면 안 돼. 아!
잘
어딜, 어디! <clears throat> 우리 모여가지고 이제 어느 한 군데 밀긴 해야 돼. 삼 차 하나 밀어놔야 돼. 지금. 미드가 제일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넌 항상 먼저 쏘지.
이건 이제 모-, 모여서 가야 되는데.
잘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사려야 될 땐 확실하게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이, 기계 왜 켜? 좋아요. 와, 미포 캐리. 바이가 좀 마음에 안 들었지만, 와, 황금당님 십팔 원이 좋고, 브랜드도 잘했고, 브랜드 딜 잘했네요. 하지만 나를 막을 애가 없었다.